가자.
하실 수 있어요.
야, 핑카 니 캐릭터잖아. 가서 혼내줘야지.
나이스.
역시 핑카 서열 정리.
주차장에 한 명 있었고요.
지명 갑판 때문.
주차장 입구 쪽에 글라즈.
지명 갑판 들어갔다.
금고 쪽,
내려갔다. 왼쪽 복도도 있어.
음.
뭐야, 핑 두 개 찍혔는데 한 명만 정체 나오는 이유 좀.
내가 두 번 지킴.
저거 너야 둘 다? 대박.
모르겠네.
저쪽에 폭탄 보고 있는.
어, 어딨어? 알려주라 진짜 제발. 지금 보면서 그래.
여기 안, 옐로우 핑 안쪽에 있어, 안쪽에.
아니 캠이 어딨냐?
캠은 뒤쪽에 있겠지 뭐. 어, 어, 맞다.
어, 나이스.
또 또 또 또 또 또 또.
망했다. 이거 기다렸다가 토끼가 나무 둥치에 머리 부딪히는 걸 기다리는 메타.
아.
들어가요.
까먹고 있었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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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이고.
아, 카프한 때문에 졌네. 아,
아, 이게 내가 일부러 다 없애준 거야.
아 정말.
이게 다 큰 그림이야, 큰 그림.
아, 다음에 낫다.
이거 보려고
한판 더 하지.
이거 보려고. 아니, 난 그만할 건데.
한 판만 더 하자.
되게 시끄러운 소리.
오, 멋있다.
멋있다. 개 멋있다.
그럼 두 명 가. 사 대사 한 판 하고 그게.